일본 정부가 중국을 겨냥해 제3 우회 수출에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7일 보도했습니다. 이는 중국산 덤핑 제품의 우회 수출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로 일본 내 제조업체의 피해를 방지하고 불공정한 무역 관행에 대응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는데요. 이 반덤핑 관세는 과도하게 낮은 가격으로 수출되는 제품에 부과되는 세금으로 불공정한 경쟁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최근 중국을 비롯한 일부 국가들이 제3국에서 부품을 가공한 후 최종 제품을 일본에 수출하는 방식으로 반덤핑 규제를 회피하려는 시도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산 흑연 전극이 올해부터 일본의 반덤핑 관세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지만 일본 내 제조업체들이 없는 제3국을 통한 흑연 전극 수입은 오히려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이에 일본 정부는 2026년도 세제 개편안에 제3국을 통한 우회 수출에도 동일한 세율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본은 불법적인 가격 하락을 방지하고 정당한 경쟁을 보장하려는 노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일본 정부는 우회 수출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조사 기간을 단축하고 수출품 가치의 60% 이상을 반덤핑 관세 대상국에서 제조한 경우를 기준으로 삼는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기존의 반덤핑 관세 정책을 강화하고 일본 시장에서의 불공정 경쟁을 차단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철강업계는 이미 반덤핑 관세 우회 수출에 대한 대응 강화를 요구해왔으며 일본 정부의 이번 조치가 이러한 요구를 반영한 결과로 보이는데요. 해외에서도 우회 수출을 차단하려는 조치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어 일본의 대응은 국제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일본 정부의 조치는 중국을 비롯한 주요 수출국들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으며 향후 국제무역 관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